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마이크로투나노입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 좀 살펴보면은 어, 엠이엠에스 어, 기술 기반 예, 반도체용 예, probe card 이런 쪽 개발 제조 및 판매하는 예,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장에서는요, 예, 반도체 재료부품 관련주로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어, 먼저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일 년도 매출액을 보시면은요, 삼백십칠억 원으로 나왔고요. 이십이 년도 사백십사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좀 됐었습니다. 다만 작년에 구십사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이 큰 폭으로 좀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십일 년도 사십구억 원, 이십이 년도에는 육십삼억으로 나오면서 개선. 어, 다만 작년에 백이십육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영업이익. 네, 순이익도 마찬가지 흐름을 좀 나타냈고요. 작년에 칠십팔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던 상황인데, 이십삼 년도 다들 아, 알다시피 예, 반도체 업황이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네, 그런 부분 영향 받아서, 어, 일단은 좋지 않은 부-, 않았었던 부분이 있는데, 어, 이십사 년부터는 예, 점진적으로 실적 turnaround 진행이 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오십 퍼센트대 수준, 뭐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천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네, 충분히 투자 가능한 네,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외국인 수급을 보시면은 예, 삼 거래일 연속 일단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최근에 양이틀가량 예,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여전히 십이만 오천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기관 수급을 보시면은 예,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최근까지 순매수 기조 계속적으로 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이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다. 뭐 금융투자라든지 보험, 투신, 사모펀드 이런 쪽에서 골고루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어쨌든 기관 수급이 좀 들어와주면서 수급이 좀씩 개선이 되고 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면은 어, 최근에 강한 흐름을 좀 보였던 이유, 예, 엔디비아향, 예, 에이치비엠쓰리, 예, probe card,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급 소식에 예, 관련 이제 예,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좀 많이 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갔던 부분이 있고요. 어, 반도체라든지 에이아이 관련해서 재료는 단발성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일부 부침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매크로 영향 받으면서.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재료 모멘텀이기 때문에 예, 마찬가지로 예, 마이크로 투나노도 어, 좋은 상승 흐름 기조를 좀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 좀 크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월봉상 한번 큰 그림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신규 상장된 지 얼마 되지가 않은 종목입니다. 그런 것도 감안하더라도 월봉을 한 번씩 보시는 게 좋고요. 어쨌든 최고가 상장되고 나서 삼만 오백 원을 찍고요. 그냥 계단식 하락 이어갔었습니다. 네, 다만 어, 만 천 원 구간, 예, 만 천오백 원 구간 전후 구간에서는 어, 하방 경직성을 좀 나타냈던 부분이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낙폭과대, 예, 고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좀 밀렸었던 부분에서 거래량 다시 한번 증가되면서 기준봉을 좀 하나 세워놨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만 원 상단에서 어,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매물, 매물 소화 추가적으로 조금은 더 진행이 돼야 아, 다시 한번 또 좋은, 예, 흐름을 좀 만들어갈 수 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말씀드리겠고요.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되고 바로 삼만 오백 원 찍고 주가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이어가다가 네, 다시 단기 중바닥 좀 만들면서 N자형 패턴을 만들어 갔던 상황입니다. 네, 보시면은 거래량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고점, 예, 돌파를 시원하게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장대양봉, 기준봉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거래량 실는. 어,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만 원 이 구간 안에서 이상에서 등락을 좀 많이 이어갖고 거래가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예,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요, 예, 테스트하고 찔러도 보고, 예, 그 다음에 조정도 받고 해서 예, 점진적인 추세 우상향 좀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말씀드리지만 장대 한번 만들어서 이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따라붙어서 매매하시기보다는 예, 눌림목을 만들 때 분할 매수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 충분히 좋은 수익 예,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 아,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에서요, 좀 디테일한 가격 전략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각 개인마다 매수하신 비중, 어, 그리고 매수하신 평단가 이 두 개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다르면 당연히 가격 전략이 미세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영상에서 가격 전략 좀 말씀을 드리면은 초보 투자자분들도 헷갈려 하실 수도 있고 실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에서 디테일한 가격 전략 좀 말씀을 드리기 어렵다는 점 양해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마이크로투나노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을 좀 만들어 놓았는데요. 예, 우리가 비중을 얼마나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예, 또는 일 차, 이 차, 삼 차 예, 목표가라든지 또 추가 매수를 어디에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등, 아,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마이크로투나노 이 종목 안에 들어있는 세력들, 이 세력들의 에이비씨 패턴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대응하는 방법 등 다 들어있기 때문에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손절가, 예, 목표가, 비중 등 다 집약적으로 넣어놨으니까 받아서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십니다. 예, 정말 세부적이고 디테일하게 작성을 해놓았기 때문에 예, 받으실 분들은요, 예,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마이크로 투나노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하시면 되십니다. 예, 우선 이 자료집 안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상단에 제 개인, 어, 번호로, 어, 종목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 주요 종목의, 예, 추천가, 네, 그리고 예, 목표가, 예, 손절가, 또 이 종목의 성격, 예, 스윙이라든지 뭐 단타라든지 예, 이런 적, 어, 이런 기본적인 부분, 어, 나와 있고요. 어, 또 보시면은 그 추가적으로 뭐가 들어있냐, 예, 밑에 보시면은, 네, 밑에 보시면은 일 차 목표가, 네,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중, 가장 중요한 비중을 얼마나 실어야 되는지, 예, 그런 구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인 투자 포인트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어, 또 다음에, 예, 증권가에서 쓰는 그 유료로 쓰는 애널리스트들이 모아놓은, 예, 주요 전망과, 어, 그 다음에 분석들, 여기 보시면은, 자, 이제 이 투자 포인트라고 해서, 어, 보이시죠? 네, 여의도 미공개 정보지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어, 다들 그래서 이 정보지에 있는 내용만 보시면은 되는 부분이고요. 딱 종목에 대한, 네, 이 종합 선물 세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예, 대응 전략 자료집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매매할 때 필요한 가장 핵심적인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런데 나는 잘 모르겠다 하면은, 네, 이 부분, 예, 이 부분, 예, 박스 친 이 부분, 이 부분만 확인하시고, 어, 종목 매매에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예, 제 전화번호로 종목명, 예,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아, 여러분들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 투자 참 힘드시죠? 어, 안 힘드신 분들이 없으실 겁니다. 예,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을 거고, 네, 그리고 또 뭐, 어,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네, 있을 테고, 아마 물려있는 종목들이, 예, 대부분이실 겁니다. 어, 참 신기한 게 항상 보면 이렇게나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예, 팔면, 예, 올라갈까?
아, 돌아버리시겠죠. 어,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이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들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바로, 어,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또 그때 팔걸, 이런 걸 것 같습니다. 참, 이 정보가 시장에 정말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좀 보시더라도, 아, 이거 다음에 내가 한번 사봐야겠다 하다가 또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예, 그 부지기수, 예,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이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어, 사실 우리가 접하는 정보가, 어, 잘못되었다기보다는, 예, 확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예, 확신, 중요한 부분인데, 예, 확신. 예, 그래서 제가 이 확신을 좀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하면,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더 주식, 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예, 주식의 함정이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 간단한 논리입니다. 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행위. 이게 주식 투자입니다. 예, 간단한 논리지만 어렵죠. 왜 그럴까요? 함정에 빠져서 그렇습니다. 예, 정보의 양도 너무 많고 또 유튜브 보면, 보면서 뭐 공부도 하고 정보도 좀 얻으려고 하면 대부분이 예, 다들 좋다고만 말을 합니다. 예, 무조건 올라간다라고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뭐 대부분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또 대부분의 영상들이 예, 손절가 뭐 이런 거 절대로 말을 안 합니다. 하지만 저는 말해드리죠. 예, 이게 영상 제작자가 아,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아냐, 안 하냐의 차이거든요. 뭐 삼프로티비라든지 또 선대인, 또 매경, 또 한경 뭐 등등, 어, 증권방송 뭐 이런 쪽 다 보면 다 좋다고만 떠들어댑니다. 어, 뭐 삼성전자, 네, 뭐 네이버, 뭐 이거 뭐 좋은지 모르는 사람 뭐 있나요? 여러분들도 좋은 거 다 알고 계시죠? 어, 그런데 뭐가 뭐 되는 마냥, 뭐 좋은 게 뻔한데 뭐가 있는 것 마냥 이야기하고, 어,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건 뭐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예, 이걸 언제 팔아야 할지, 혹은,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언제, 예, 사야 할지, 이게 궁금한 건데, 맞죠? 예, 그런데 전 다 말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사람은요, 예, 본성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예, 어, 인간의 본성은 또 어쩔 수가 없는데, 예, 특히 인간의 본성이 어, 흥미, 재미 이런 것을 어, 느껴져야, 뭐 이런 쪽으로 어, 느껴져야 합니다. 예, 여기서 어, 주식을 하면서 어, 재미, 흥미, 예, 이런 게 예, 뭘까, 또 뭘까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 예, 당연합니다. 예, 돈을 버는 겁니다. 예, 수익을 버는 거. 어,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안 해줍니다. 예, 맨날 뭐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예, 뭐가 옳다, 뭐가 맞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성이 이렇다, 뭐 그래서 예, 얼마에 팔아야 하는데, 예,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기다, 기다리다가 미쳐, 또 기다리다가 물려, 또 기다리다가 팔면 또 올라가. 이제 예, 이런 거 어, 정말 그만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을 드리면은 오십만 원에서 딱 백만 원, 네, 백만 원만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자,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뭐다? 네, 확실하게 오르는 대장주를 잡자, 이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네, 일주일 안으로 어, 상승을 어, 할 수 있는, 네, 어, 상승할 테마, 또 대장주를 미리 선점한다는 거는 예, 정말 메리트 있고 중요한 일이고요. 어, 지금 여러분들 수익 날 때는 수익 내지만 또 손해가 날 때는 손해가 더 많이 나고, 결국 계좌는 예, 시간이 지나면은 예, 녹아내린다던가 뭐 제자리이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면 뭐 주식 투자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재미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어, 단기, 뭐 단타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 안 돌아오더라도 예, 손해가 미미하고 들어맞으면은 수익으로도 어, 많은 수익도 나오고, 어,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어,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어, 또 어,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일억에서 뭐 십억, 네, 이렇게 예, 재산의 부를 쌓아가며 내 집 마련도 하고 또 차도 뭐 외제차도 타고 또 명품도 사고 싶을 때 사고 뭐 하는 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현재 저와 함께 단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 삼 거래일 예, 수익 현황표와 네, 그리고 옆에 나와 있는 예, 수익률표 같이 올려드렸는데요. 괜찮죠? 네, 종목당 예, 십에서 삼십 퍼센트 어, 기대 수익률 좀 목표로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네, 십 퍼센트만, 어, 잡아도 열 번이면은요, 네, 백 퍼센트 수익, 네, 그리고 한 달 스무 번 목표로 하고 있고, 네, 스무 번이면 예, 한 달에 이백 퍼센트 수익 실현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현재 제 구독자분들은 예, 저한테 이렇게 매일 종목을 받아서, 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고수가 나타났다, 뭐 진짜 단타의 신이다, <laughs> 뭐 이런 쪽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무튼 네, 일 일차부터 해서 육 일차 네, 까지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하시는 말씀들이 예, 뭐 월급 한 번 더, 어, 들어오고 있다라고도 하고, 매일 외식을 하는데 뭐 돈이 늘어난다. 이, 어, 그리고 또 이게 몸으로 직접 겪어봐야 알거든요. 어, 이, 이분들도 처음에 뭐 긴가민가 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예, 진짜 몸소 체험하니까 이제는 매일매일, 어, 살맛이 난다고 하십니다. 예, 그런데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이 백만 원이 좀 되게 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주식에서 백만 원이면요 소액이죠. 왜, 왜냐면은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들 많은데, 여러분 뭐 남들에게 듣고 매수를 할 때는, 어, 작게 시작을 해보시는 게 또 아무튼 정말 중요하고, 어, 그래서 네, 오십에서 백만 원 이렇게 먼저 소액으로 좀 잡아보시면서, 어, 그러다가 또 수익을 점차 또 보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뭐 아무튼 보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정말 그 자신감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자신감으로부터 이게 중요합니다. 예, 자신감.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먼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어, 시드, 시드, 예, 시드도 조금씩, 예, 늘려가면서, 어, 그 금방금방 여러분들도 뭐 백만 원으로 뭐 일억 만들기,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또 그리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네. 어, 이거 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예, 요인이 되는 겁니다. 제 구독자 중 한 분이신데, 어, 이분이 이 매일 손해만 보고 계좌가 거의 박살나기 직전이셨다가, 예, 저를 만나고, 예, 첫 달부터, 어, 이렇게, 예, 많은, 예, 수익이, 예, 그, 나셨고요. 어, 저는 그냥, 어, 방에서 종목만 잡아드렸는데, 예, 시키는 대로 하니까, 예, 정말 수익이 났다고 하시면서, 어, 너무나도, 어, 좋아하셨습니다. 어, 이분 딱 천만 원 가지고, 예, 딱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천만 원 투자로 첫 달부터 어, 이렇게 수익 내시는 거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여러분도 지금 이분처럼 계좌가 손실이 많은 상태이신 분도 어, 바로 이렇게 수익 전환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저에게 예, 도움을 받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예, 단타 종목 원하시는 분들이 요청을 하시면은 예, 카톡이라든지 예, 문자, 아, 문자로 뭐 이렇게 종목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예, 카톡방 보시면은 단타의 신 보이시죠? 예. 어, 다들 저를 단타로 수익을 너무 많이 보니까 방 이름을 뭐 단타의 신이라고 예, 바꾸라고 어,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어, 그런데 문자로 드리는 거는 하루에 종목을 많이 드리지 못합니다. 예, 카톡방은 제가 하루에 예, 괜찮은 종목 나올 때마다 다 드리고 있는데 예, 문자는 종목을 많이 드리지 못하니까 뭐 이 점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예, 단타를 하면서 어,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예, 아, 대신 예, 채널 구독은 필수입니다. 예, 채널 구독은 필수. 어, 나도 매일 단타 종목 받아 어, 매수해서 어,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단타 종목 예, 받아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네, 상단에 나와 있는 예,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어, 여기에 간단하게 단기, 단기라고, 단기라고 적어서 예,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단기라고요. 자, 보시면은 옆에 예, 영상 보이시죠? 예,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셔서 함께 예, 제가 알려드린 종목 매매하면서 어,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럼 아까 보여드렸듯이 예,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종목 어, 함께 저와 매매하시면서 같이 예, 돈 벌어 뭐 노후 준비 하실 분들 바로 노후 준비하시고, 지금까지 돈이 여의치 않아서 뭐 사고 싶은 거 못 사신 분들 차도 좀 바꾸시고 가방도 사시고 어, 더 많이 벌어서 내 집 마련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나는 뭐 단타 뭐 좋긴 한데 어, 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말고 어, 진짜 어, 길게 가져가도 되니까 예, 한 방에 오십에서 뭐 백 퍼센트 또는 네, 뭐 이백 퍼센트 뭐 이렇게 어, 큰 수익을 좀 원하시는 분들 예, 분명히 계십니다. 예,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어, 다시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큰 수익을 보려면요, 어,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을 찾아서 같이 들어가야 큰 수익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예, 저도 항상 세력 매집주는 나오면 바로 매집을 진행을 하는데, 어, 아무튼 예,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 네, 이런 종목, 예, 공유해 드릴 테고, 어, 보시면 제가 최근에 잡은 세력 매집주, 예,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네, 수익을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보았고요. 어, 이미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예, 문자 혹은 또 카톡, 네, 카톡으로 종목을 받으셔서 수익을 많이 보셨죠. 어, 그런데 제가 이런 매집주도 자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어, 기본적으로 최소, 예, 오십 퍼센트, 어, 이상, 예, 수익을 잡고 다들 같이 수익을 보시, 보고 계시고, 또 수익 보신, 예, 구독자분들, 예, 이렇게, 예, 수익 인증, 네, 남겨주시고, 어, 다 같이 함께, 예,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 뭐, 어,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죠. 뭐 오십 퍼센트가 수익률 오십 퍼센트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사실 어, 매집주가 아무튼 무조건 성공한 건 아니지만, 예, 그래도 일단, 어, 손해만 안 보면 되고 마이너스만 안 보면 된다라는, 예, 이런 부분, 어, 저는 가지고 있어서, 어, 세력 매집 포착만 된다라고 하면은, 예, 무조건, 예, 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왜냐? 어차피 세력 매집주는, 예, 수익은 날 수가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아무튼 엘에스전선 아시아 또 한익스프레스 뭐 이런, 어, 이런 종목, 어, 수익률 아무튼 잘 나오죠. 자, 그리고 여기, 예, 에머리치, 예, 그리고 미래반도체 뭐 같은 것도 매집주에 뭐 해당을 하고요. 아무튼 수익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중간에, 예, 다소 좀 정체돼서 안 가는 종목들도, 어, 있지만, 예, 그럴 땐 어떻게든 수익에서 좀 빠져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 세력 매집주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작전 세력들이 작전을 성공하는 확률이, 예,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정말 잘 보셔야 해서, 어, 작전 세력들의, 예, 심리를 잘 알지 못하면은 또 반대로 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랑 함께 투자하시면서, 어, 이런 것들도 배워나가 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보여드렸던 것처럼, 예, 저와 함께 세력 매집주 같이 매집해서 좀 큰 수익을 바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세력 등에 올라타서 슈퍼개미가 되어 보고 싶으신 분들, 예, 상단에, 예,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어, 세력이라고 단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아무튼 이런 거, 어, 참여하고 계시고요. 어, 늦지 말고, 어, 빠르게 신청을 해서, 어, 같이 진행을 하시면은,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함께 일단은 신청을 해주고, 해주시고 계시는데, 예, 한 분도 빠짐없이 일단은 카톡 그리고 어, 문자로 일단은 종목을 어, 아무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돈 관련해서 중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꼭 참여하셔서 어, 주식으로 손실 보신 분들 복구해서 수익 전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